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이십구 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두 팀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인천입니다. 삼 오 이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김동훈 골키퍼, 백 쓰리 델브리지, 김동민, 오반석, 좌우 윙백에 강윤구, 정동윤, 중앙에 김도혁, 문지환, 이명주, 최전방에 제르소와 무고사 투톱을 세우는 조성환 감독입니다.
네, 지난 라운드에 수원에프씨와의 경기에서 이 대 일 승리할 때와 비교를 한다면 열한 명 중에 여덟 명이 바뀌어 있고요. 필드 플레이어 중에 여덟 명이 바뀌어 있는데 그냥 남아있는 선수만 말씀드리면 문지환, 오반석을 제외한 나머지 필드 플레이어 여덟 명이 모두 바뀌어 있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포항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나옵니다. 황인재 골키퍼, 수비는 완델손, 그랜트, 하창래, 박승욱, back four, 그 앞에는 김준호와 오베르다, 이선 박형우, 고영준, 김승대, 최전방에 제카를 세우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자, 인천과 비교하면 포항 스틸러스는 그렇게 큰 폭의 변화는 없고요. 필드 플레이어 세 명이 바뀌어 있는데 일단 그랜트 선수가 징계에서 풀려서 컴백을 했다라는 점이 좀 크고요. 홍윤상 선수의 자리를 대신해서 임기정 캐스터 말씀하신 대로 박형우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하게 됩니다.
문전 쪽으로 뛰어서 올려줍니다. 이명주 볼에 먼저 맞췄습니다. 다시 떨어지는 볼을 자 주고받으면서 자 갑니다.
오, 자, 어, 넘어왔습니다.
스피드 역습. 자 제르소 달립니다. 제르소 스피드. 자 제르소가 한 번 더 제쳐놓고 들어갑니다.
자, 봐야죠.
제르소 반대쪽 넘어갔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잘 봤어요.
잡아놓고 여기서 이명주, 이명주
잘 봤고요. 아, 네.
완델손이 끝, 아 살아있습니다. 슛!
자,
황인재 세이브. 어, 좋은 기회 마지막에 슛을 한번 마무리 짓긴 했습니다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는 못하는 인천입니다. 자, 앞서서 야, 여기서 나가지 않았거든요.
자, 여기.
이 볼을 살짝 밀어주고 아 무고사의 슛이었는데요.
아, 이거는 정말.
세 골 도움 일곱 개. 자, 무고사가 잡고요. 앞으로 밀어줍니다. 좀 길게 흘러가면서 완델손.
어, 자, 흘러나옵니다.
자, 왼발 펀칭! 다시 한번 이명주. 어, 엄청난 강한 왼발을 때려봤던 김도혁.
어, 네.
앞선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김도혁의 왼발.
아, 이거는 체중이 제대로 실렸는데 방향이 너무 정면이었어요.
황인재 거의 정면으로 가면서 김도혁의 강력한 왼발이 골문을 열지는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자, 이번엔 숏코너로 짧게 갔습니다.
아, 짧게 옵니다.
사선으로 각도를 만들어줬고 한 번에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건 잘 봤네요.
그리고 중앙으로 자, 완델손 왼발!
자, 이것이 기회죠. 아, 걸렸어요.
네, 수비 블락에 막힙니다. 자, 이번엔 거의 펀칭처럼 튀어나가는 줄 알았어요.
어우,
킥을 했습니다.
전 순간적으로 골키퍼가 막은 줄 알았는데, 와, 이거는 이거는 정말 백만 불짜리 헤딩이네요.
정확히 맞추지 않았습니다. 네, 김동민 선수인가요? 네.
굉장히 신경 쓰이거든요.
자, 이명주. 자, 올려줍니다. 자, 헤더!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오!
아, 떨어지는 볼을 델브리지가 볼에 잘 맞췄습니다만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갔습니다.
지금은 델브리지였네요. 네. 잘라 들어가면서 아, 이거 각도 만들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네.
아, 선수를 교체를 하면서 후반전을 준비를 하고 있는 김기동 감독인데요. 김종우 선수하고 지금 김인성 선수가 보입니다.
네. 어쨌든 그리고 인천에게는 챔피언스리그라는 경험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예, 팀적인 전체적인 운영 이런 부분들도 고민을 해야 되겠고요.
네. 자, 제루소, 제루소가 반대쪽으로 저 높게 넘겨줬습니다.
어,
바운드가 되면서 자, 경합을 하고 있는데요. 자, 떨어지는 볼을 이명주, 이명주의 cutback 슛!
자, 나왔어요. 자, 어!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무고사의 터치 묘하게 굴러 굴러 굴러가면서 결국 골포스트를 벗어났습니다.
와,
무고사가 원했던 터치가 아니었던 것 같죠?
아니었어요.
자, 볼까요? 여기서 강하게 붙여줬는데 여기서 아, 앞에 이제 수비가 가리면서 묘한 터치가 됐고요.
와, 근데 이건 정말 잘 봤네요. 아우.
회전이 살짝 밖으로 걸린 것 같죠?
네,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네, 돌아 돌아 결국은 골포스트를 비껴나갔습니다. 아, 반대쪽을 보긴 잘 봤는데 원하는 킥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 끌어냈습니다.
어, 자,
무고사. 그리고 강윤구에게 합니다. 강윤구 앞으로 밀어주고 김도혁, 김도혁의 크로스.
아우!
어, 강하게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아, 이거는 어, 이건 저는 안쪽으로 슛을 한 걸로 봤어요.
네, 각도가 그렇게 어, 좋진 않았기 때문에 슛을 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텐데 강하게 붙인다는 것이 넘어지면서 킥을 해서 그랬을까요?
네. 어, 이게
황인재 쪽으로 무고사 따라붙습니다.
자,
길게 걷어내고 있는 황인재. 헤더 경합. 볼에 맞지 않고 바운드 제카. 자, 제카.
어, 공간이 좀 나왔는데요.
자, 제카가 뒷공간, 뒷공간, 뒷공간!
아, 잘 봤네요. 와, 걸렸어요, 걸렸어요.
김동원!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페널티!
와, 이런 한 방이 있었네요.
김승대에게 들어갔던 이 패스, 그리고 김동원이 수비를 펼쳤습니다만은 주심은 페널티를 선언합니다.
와,
김승대가 여기서 깨뜨리면서 여기 스피드를 붙였고 그리고 충돌이 생깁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접촉은 분명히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네,
자, 볼을 건드리지 못했네요.
네. 자, 제카 출발합니다. 제카, 제카, 제카 골!
아우!
선제골! 결국 포항이 원정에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 앞서가기 시작하는 포항, 그 주인공은 제카! 자, 볼까요? 여기서 골키퍼의 움직임을 아주 짧은 시간이나마 절묘하게 확인하고 빈 곳으로 차서 어, 골을 만들어내는 제카의 페널티킥.
근데 맞아요. 아,
여기서 반칙 선언이 됐습니다. 에르난데스에게 넘깁니다. 에르난데스. 자, 직접 오른쪽으로 끌고 들어갈 듯 하다가 빙글 돌아섭니다. 그리고 정동윤에게 연결. 자, 정동윤 끌고 갑니다.
어, 조금, 어, 자, 연결, 어, 흘러나옵니다.
제로소, 제로소, 제로소! 무고사 빠져나. 자, 여기서 여기서 마지막 슛을 때리지 못합니다.
아, 자리가 없어요.
슛을 때리지 못합니다.
아,
자, 볼까요?
자, 이거 정말 무서운 기회가 있었어요.
네, 여기서
자, 여기서 겹쳤고요.
아, 뭔가 지금 네, 기회가
아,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요.
스피드를 붙여서 계속해서 전방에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어, 통과가 됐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자, 이명주가 밀어주고 김도혁 다시 이명주 주고받습니다.
그러나 아, 좋아요.
이명주 돌아서면서 여기서 그대로 휘슬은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나 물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않았습니다.
아, 지금은 오늘 경기에서 가장 공격 진영에서의 좋은 패스 흐름이 나왔는데, 아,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히게 반대로 틀었어요.
네. 인천 원정길, 어, 김기동 감독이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도 그 좋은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그렇죠.
자, 떨어뜨려주고 cutback으로 옵니다.
어, 네, 어, 자, 오!
자, 슛! 뜨고 말았습니다. 뜨고 말았습니다. 이호재 왼발 코너로 연결이 됩니다.
아, 지금은 침착하게 정말 슛을 잘했어요.
추가골 실패에 대해서 아쉬움 얼굴을 감싸지는 김기동 감독.
이거는
김정우가 준비합니다. 자, 이번에도 좀 높게 먼 쪽을 봤습니다.
어, 머리 맞춥니다.
헤더를 안쪽으로 떨어뜨려주는데요.
네.
다시 반대쪽으로 갑니다. 어, 자, 앞선 상황에 대해서 핸드볼 파울을 한번 확인을 해볼 것 같은데요.
어, 자, 상황을 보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죠?
떨어지는 볼을 따라가서 자, on-field review를 끝냈습니다.
네.
과연 어떨지요?
자,
자, 그리고 찍습니다.
찍었어요. 네, 찍었어요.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또 한 번의 페널티.
자,
자, 오늘 포항이 페널티 두 번의 기회를 얻습니다.
아, 오늘 네, 이 팔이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동작에서 나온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과연 저렇게 팔을 벌리면서 뛰어갔어야 했느냐. 이제 거기에서 뭐 공이 맞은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이 장면은요.
네. 자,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골!
들어갔어요.
이 대 영 추가골! 포항 페널티킥으로만 득점을 만들어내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포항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완델손은 낮게 깔아서 김동원 골키퍼 움직임에 오른쪽으로.
네. 아, 이것도 사실 완전히 구석을 노렸던 것은 아니네요.
네. 빠르게 한 골 따라가야 되는 인천. 다시 한번 이명주. 자, 올려줍니다. 먼저로 회전을 걸었습니다.
길고요.
헤더!
어!
잡아냅니다. 황인재가 그대로 나이스 캐치.
와!
그리고 앞선 슛도 그리고 황인재 골키퍼 있는 곳으로 날아가고 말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명주 올려줍니다. 하면서 헤더! 이번에도 틀어졌습니다.
아우,
이번에도 또 틀어집니다. 아, 아까와 똑같은 방향이네요.
맞아요. 지금 두 차례째.
네.
오, 추가 시간이, 네.
자, 여기서 맞추긴 맞췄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축구는 뭐 구십 분이지만 사실은 그 경기를 틀어놓는 것은 딱 한순간일 수 있는데 오늘 꼽으라면 그 장면을 꼽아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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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앙쪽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자, 김정우 그대로 중거리 슛! 펀칭!
어우, 지금은 수비가 지금 따라가지 못합니다.
강력한 중거리 슛 김정우. 네.
자, 이게 지금 따라가다가 포기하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네.
강력한 오른발 마무리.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포항이 인천 원정에서 또 한 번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삼 점을 가져가고 이 위를 계속해서 굳건히 지킵니다.